Don't say you down. You gotta
Yeah, come on, yeah. Uh, woo, yeah. It's alright, yeah, yeah.
아, 너무 맛있어.
Uh, yeah. They call me top grade with it.
알갱이 오리 스프.
Got my fade with it. Friday night, time to get paid with it. I know Drea with it and Sheree with it. Double up.
파리. 왜? 어. 음.
Fasten your seat belt, please.
오케이. 열쇠로 우표만 다시 닫아달래. 자, 우리 이제 다시 삼 층 가는 거야. 준비됐어? 안 됐어. <laughs> 우와, 어, 뭐야? 어, 좋은데? 어, 뭐야, 뭐야? 어, 좋은데? 냄새도 좋아. 어. 짜잔. 전 지금 이 나비고 패스를 만들고 <laughs> 친구는 여기서 사진이 없어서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 <laughs> 아, 왜 이렇게 웃기지? 이거는 이렇게 사진이 필요해서 저는 국제 면허증에 있는 거 꺼내서 붙였어요. 이거는 삼 일 동안 여기저기 탈 수 있는 나비고 패스라는 프랑스 교통카드입니다. 안 나오나 보네?
그러니까 근데 가운데 가운데 왜 Ending in progress.
Progress. 나왔다! 너 나왔다! 아!
민닌첸.
안에 땅콩인가? 아니네. 고추네? 우와, 너무 신기하다, 근데. 세상이 좋아졌다. 이런 건 또 선진국이네.
그니까.
삼구가 붙었어. 뭐 팁인가? 나 기다려볼게. 아니, 안 받을래. 됐다. 그러니까 날개서 에펠탑.
Came back to run the game like track Feel I can't lose cause I'm not confused.
우와.
Recognize who am I when I drop the jewels. Million dollar mindset, don't even ask the hours. I took the master the craft, you wouldn't last an hour. Money, respect, power, it's all that matters.
아, 여기서도 안 보이네. 하나도 안 보이네. 가서 찍어야겠다. 짠! 지금 다음 달에 올림픽을 해서 여기 오륜기가 설치되어 있어요.
What's the matter, boy? Don't you know that you a slave? Nah, this Django with the cash like Tango. Used to dream about rolling around in a Range Rover. Till I heard the devil caught a fade with an angel. Till I heard these niggas really sweet like a mango. G five got lost in the Bermuda Triangle. Yeah, you know how the game go. This an anthem, take a knee for that old star spangle, spangle.
파리.
Uh, I'm just feeling myself. Balls to the wall without killing myself. Life's a roller coaster, now I'm feeling myself. I do for the crew and now I'm chilling myself.
페리 탑승 완료. 이렇게 사람이 엄청 많고 꽉 찼어요. 어, 생각보다 빠른데? 혜진아, 이 바람, 이 온도,
이 습도, 모든 게 완벽해.
모든 게 완벽하다. 이렇게 보니까 또 엄청 크다. 나는 그 앞에를 보고 싶은데? 어어어, 어떻게 딱 알았네? 오늘은 거의 마지막 날.
안 돼.
마지막 같은 마지막 날.
마지막까지.
베르사유 보는데 한 세네 시간 걸리려나? 정원까지? 진짜 나 지나가다 이끌리듯이 했지. 쇼콜라도 보여주세요.
너무 쇼콜라.
크로와상. 먹으면서 가자. 아, 냄새가 근데 진짜 장난 없다. 짠.
귀여워.
음.
남동먹은 것 봐.
<laughs> 아니야, 너무 맛있어. 나 어렸을 때부터 크로와상 좋아했거든? 이제 못 먹어, 무거워.
차원이 다르지.
차원이 달라. 진짜 맛있다. 에르메스. 어때? 이게 더 낫지 않아?
어, 그게 더 나아.
나 이게 더 예쁜데?
일단 무조건 내 취향은 그건데.
진짜? 어, can I try on? 핑크가 더 예쁜 것 같아.
어, 나도 핑크가 더 좋다. 예쁘다. 어, 더 잘 어울린다.
예쁜 것 같은데?
살 거야?
어, 사, 사야겠다.
발 한쪽 내려주면 안 돼?
오, thank you. <laughs> 정성이 가득하던데? 왜 옷 안 올려? 됐다.
언니의 결제하는 모습도 찍었어.
지나가다가 납복을 샀어요. 우리 근데 꽤 많다, 이거.
응.
일 킬로그램는 많겠다. 납복. 까눌레도 진짜 맛있겠다. 이것 봐. 너 앞에 있어.
아니다.
베르사유에 도착했습니다. 진짜 커. 보는데 세 시간 걸린대요. 이 많은 사람들이 다 들어가는데도 수용이 되는 거면 우리 방 한 칸쯤은 진짜 있을걸? 아, 진짜 크다. 너 원래 초록색 좋아했나?
맞는 것 같은데?
근데 이거 무조건 가든이랑 다 같이 보게 되어 있는 거 아니야? 우리 표 또 내야 되나?
아니?
그치? 근데 표가 나눠져 있었잖아. 궁전만 보는 거랑 가든이랑.
어, 우리는 근데 다 패스 그건데?
아, 그래? 여기는 가든.
근데 보니까 여유롭게 예약할 수 있는 것 같더라고.
좋다, 그래도.
응. 그러니까 저번에 이쪽 와봤는데.
아, 진짜?
어. 여긴 안 가고 다른 음식점 가본 것 같아.
이 근처에서?
어, 어.
그냥 오리고기랑 달팽이랑 먹자.
기억이 나.
달팽이 오리 스테이크. 맛있겠어.
드셔보세요.
네.
뭐부터 드실 건가요?
저 달팽이요.
이거를, 이걸 잡고, 그 다음에.
어떻게 먹어? 그냥 이렇게 해도 되는 거 아니야?
맞아요. 근데 손에 묻히기 싫으니까 하나 가지고.
위에는 뭐야? 바질이야?
응, 바질 페스토.
맛있다.
응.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결이 이게 아닌가?
아, 아, 소스 좀.
응. 가져가서 썰고 거기다 찍어 먹어.
응.
안 잘려요, 언니.
안 썰려요?
됐다. 칼이 좋지 않네. 이거 뭐야? 단호박인가? 응, 완전 맛있어. 음. 뭐지? 소스 진짜?
음. 뭐야?
모르겠어.
당근 퓨레인가? 단호박? 당근?
단호박 같기도 하고 모르겠어. 오리고기는 많이 익히면 질겨져가지고.
이건 뭐지?
이거 그거 아니야? 그거
뭐야?
생강 절인 것 같아. 음, 생강이 아닌가?
생각?
무를 절인 것 같아.
모르겠, 모르겠, 모르겠.
약간 이 색깔 그 외국 채소 뭐야?
비트? 비트?
비트! 비트 절인 것 같아.
아, 음.
맛있어.
맛있다.
섞어서 간 것 같지?
어, 치즈랑 감자랑 당근이랑 뭔가 섞은 듯한.
음, 오, 그런 것 같아. 너 장금이네, 장금이.
당근? <laughs> 미식가, 미식가.
장금이 간지나지 않니?
아, 뭐 당근이야.
<laughs>
정말.
아니, 소스가 왜 이렇게 맛있냐?
응.
음, 달팽이 맛있다.
맛있어?
음, 엄청 부드러워.
<laughs>
You try or you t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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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달, 달달해. 근데 아까 먹던 거보다 좀 더 맛있어. 이거 먹자. 응. 네. 자, 하나, 둘, 셋. 소리 좋지? 맛있지 않아?
음, 달달하네.
생각보다 괜찮지? 햄이랑 잘 맞을 것 같다.
맞아, 햄이 약간
마지막 만찬.
할라피뇨 이거 아니야?
어, 대박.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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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너무 맛있어.
맞아? 먹어? 그냥 먹자.
그렇지 않을까? 응.
먹어, 어, 먹, 물어봐. 어. <laughs> 물어봐, 물어봐.
음. 나는 치즈는 진짜 조금. 아, 야, 이거 치즈 올리기 전에 버터 올리면 맛있더라고.
아, 맞네. 버터를 올려야 되네.
셀프 잠봉베르네.
어. 외국애들 다 이렇게 먹더라.
와,
음, 응, 음, 맛있어.
맛있어? 뭐 올렸어?
음,
어. 음.
타파스다, 타파스.
음. 음.
아니, 야, 이런 거에 익숙하지 않은 한국인. 아직 한국인이 아니야.
아, 맛있다. 너 손끝만 나와.
Life's a roller coaster, now I'm thrilling myself. Hop tune for the crew and now I'm chilling myself. Yeah. I'm just feeling myself without killing myself.